오누리는 끝도 없이 걷고 또 걸었어. 그랬더니 샘이 나오고 정말 한 선녀가 흐느껴 울고 있네. 오누리는 선녀에게 물었어. 선녀님, 왜 울고 있나요? 난 잘못을 저질러 하늘나라에서 쫓겨났단다. 이 샘물을 다 퍼내야 돌아갈 수 있는데 물통에 구멍이 뚫려 한 방울도 퍼낼 수가 없구나. <laughs> 그 말을 듣고 오누리는 풀을 베어다 물통에 난 구멍을 막고 송진을 녹여 빈틈을 꼭꼭 메웠어. 그리고 하늘에 정성스레 기도를 올린 다음 물통으로 샘물을 퍼냈지. 그러자 단박에 샘물이 바짝 말라붙었어. 선녀는 기뻐 어쩔 줄 몰랐지. 오누리는 선녀에게 원천강 가는 길 좀 알려달라고 했어. 그러자 선녀는 원천강에 데려다 주겠다며 오누리 손을 꼭 잡고 날아갔어. 얼마쯤 가자 까마득히 높은 성에 둘러싸인 으리으리한 궁궐이 나왔어. 저기가 바로 원천강이란다. 선녀는 오누리를 원천강에 데려다주고 가버렸지. 오누리가 성문으로 다가가자 문지기가 앞을 가로막았어.
넌 누구냐?
저는 인간 세상에서 온 오누리예요.
인간 세상 온 사람은 원천강에 들어갈 수 없다. 당장 돌아가거라.
부모님이 원천강에 계신다고 해서 산 넘고 물 건너 멀고 먼 곳에서 찾아왔어요. 제발 만나게 해주세요. 오누리가 울며 간절히 부탁하자 문지기는 할 수 없이 성 안으로 들어가 웬 아이가 찾아왔다고 했어. 원천강을 다스리고 있던 오누리 부모님은 오누리를 들여보내라고 했어.